안녕하세요. 신차의 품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터2 더블캡 차량이고요. 스마트 오토 차량 가격은 1960만원입니다. 한 바퀴 돌아보면서 간단하게 사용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더블캡이고요. 5인승입니다. 시트 배열은 운전석 1열 2, 2열은 3, 그래서 2, 3, 5인승이고요. 더블캡이고 시트 배열만 5인승이고 나머지 부분은 뭐 일반 슈퍼캡 차량과 똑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 주유구가 들어가 있고요. 주유구도 승용형 주유구로 적용이 되어 있고, 여기는 요소수 주입구로 되어 있고요. 공구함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다른 부분은 다 똑같습니다. 이제 배터리 부분이 이 더블캡 밑으로 들어가 있죠. 더블캡 전용 사이드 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실내 사이드미러 조절 방식이 슈퍼캡하고 약간 다른 부분이 있는데, 슈퍼캡은 이 부분에 사이드미러 조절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더블캡은 운전석 핸들 좌측으로 있습니다. 이 부분이 좀 크게 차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본네트 레바 요거도 다 똑같습니다. USB, 예. 여기 보시면 USB 포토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승용형 주유구 레바도 이렇게 운전석 우측 뒤쪽으로 여기 보시면 사이드 브레이크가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레바가 있습니다. 여기를 당기시면 주유구 개폐가 되는 거고요. 지금 필름을 안 뜯어서 그런데 나머지는 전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슈퍼캡 사용 매뉴얼과 똑같습니다. 아까 주유구 레바를 당겨서 이렇게 개폐가 된 거고, 이게 걸려 있다가 이렇게 열고 그냥 손으로 열으시고 주유하시고 닫고, 요것만 이렇게 눌러주면 요거 이제 안에서만 열어줘야지 이게 개폐가 되거든요. 예. 등급은 스마트이기 때문에 브림 카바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상으로 포터더블캡 스마트 오토 신차 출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다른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